안녕하세요 여러분, 친절한 수학쌤 강지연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육십구 쪽, 칠십사 쪽, 칠십구 쪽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인수분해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이 문제들을 혼자 풀 수 있다면 이 영상은 패스하셔도 좋고요. 이 영상은 혼자서는 수학이 어려워서 문제를 못 푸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육십구 쪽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입니다. 다음 다항식들은 인수분해가 된 형태들이에요. 이 다항식들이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했길래 이게 나왔는지 말하라고 한 거네요. 그러면 인수분해 역과정인 전개를 해줘야 합니다. 일 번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와이, 이 번은 곱셈 공식 활용하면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죠. 삼 번은 합차 공식입니다. 사 번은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이 됩니다. 이 번 다음 식의 인수를 모두 찾으라고 했습니다. 하나의 다항식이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나져 있을 때 이 각각을 원래 다항식의 인수라고 했었죠. 그래서 기역 리을입니다. 삼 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아래 다항식의 인수분해는 공통인수를 찾으면 쉽게 해결이 되죠. 공통인수 삼 에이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 번은 공통인수 사 에이로 묶어주면 첫 번째 항에선 a가 남고 두 번째 항에서는 사, 삼, 십이가 돼야 되니까 삼 비가 남습니다. 삼 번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는 엑스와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에서는 x가, 두 번째 항에서는 y가 남게 되죠. 사 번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공통인수는 b죠. 그래서 오 에이 마이너스 b가 남게 됩니다. 사 번 다음 두 다항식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인수 분해를 해줘야겠죠. 첫 번째 다항식의 공통인수는 삼 엑스, 삼 엑스로 묶어주니까 이 x가 첫 번째 항에서 남고 두 번째 항은 다 나왔기 때문에 일만 남습니다. 두 번째 다항식 공통인수는 a의 제곱이죠. a제곱으로 묶어주니까 이 엑스가 남고 a제곱이 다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두 번째 항은 일만 남습니다. 눈에 보이죠? 공통인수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오 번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공통으로 들어있는 숫자 백사십으로 묶어주면 이십삼 플러스 이십칠만 남게 되죠.
이 말은 백사십 곱하기 오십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칠천이 되겠습니다. 이 번 천백팔 이수로 묶어주면 남는 것은 삼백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이 남습니다. 천백팔에서 곱하기 이 값을 계산하면 삼백이죠. 따라서 삼십삼만 이천사백이 되겠습니다. 육 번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했더니 인수가 x 플러스 삼, x 플러스 b였다. 그 말을 식으로 쓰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십이는 인수분해했더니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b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십이, 상수항이 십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삼에 b를 곱해서 십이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b값이 사가 됩니다. b에 사를 넣어주면 a값은 삼 플러스 사가 되기 때문에 a는 칠입니다. 따라서 a는 칠, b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스로 확인하기 칠십사 쪽입니다. 일 번 문제 같이 풀겠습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했네요. 딱 보니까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제곱수입니다. 첫 번째 a의 제곱, 육십사는 팔의 제곱. a와 팔을 곱해서 두 배 하면 십육이 되죠. 이에이비 형태입니다. 따라서 a 플러스 팔 전체의 제곱, 완전 제곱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는 꼴입니다. 이 번 사 에이 제곱은 이 에이를 제곱한 거고 사십구는 칠의 제곱이죠. 이 두 개 값을 곱해서 두 배 하면 이십팔 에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전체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집니다. 삼 번 첫 번째 항 삼십육 엑스의 제곱은 육 엑스를 제곱한 거고 이십오 와이의 제곱은 오 와이를 제곱한 거죠. 두 개 값을 곱하면 삼십 엑스와이, 그것에 두 배를 하니까 육십 엑스와이. 그러면 육 엑스 플러스 오 와이 전체의 제곱꼴로 나타내집니다. 사 번 제곱으로 잘 표현이 안 될 때는 자, 먼저 앞에 있는 계수들을 보라 했죠. 이로 묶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플러스 육십사 와이 제곱입니다. 자, 이제 보이네요. 첫 번째 항은 x의 제곱, 마지막 항은 팔 와이의 제곱입니다. 두 개를 곱해서 두 배 하면 십육 엑스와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x 마이너스 팔 와이 전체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이 번입니다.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떤 값이 들어가야 되는지 양수를 찾으라고 했네요. 완전 제곱식 되려면 a의 계수 십이의 절반 육이죠. 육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삼십육입니다.
자, 그 다음 일 차 항의 계수 십팔입니다. 절반 구죠. 절반의 제곱이 들어가면 되죠. 팔십일. 자, 세 번째. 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앞에 있는 이 첫 번째 항도 어떤 수의 제곱꼴이어야 되잖아요. A제곱은 A를 제곱한 거고 여기 들어갈 숫자도 어떤, 어떤 수의 제곱이 돼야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세모와 A 곱한 값이 되는 거죠. 마지막 항은 일의 제곱, 팔 에이를 이로 나누면 사 에이가 되죠. 즉 세모 A 곱하기 일이 사 에이가 되어야 합니다. A 없애주면 결국 세모가 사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네모는 이 세모의 값을 제곱한 거니까 이 네모에 들어갈 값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일이니까 사 에이 일, 두 개 곱하면 사 에이인데 그것의 두 배, 팔 에이 맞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 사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꼴로 나타내지게 됩니다. 사 번 이십오 엑스 제곱은 오 엑스를 제곱한 거고 사십구 와이 제곱은 칠 와이를 제곱한 거예요. 두 개를 곱해서 두 배를 해야겠죠. 삼십오 엑스와이에 두 배 한 것이 이 가운데 값, 가운데 항과 일치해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잖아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이 곱하기 삼십오, 즉 칠십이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제곱의 차 형태죠. 앞에 것의 제곱 빼기 뒤에 것의 제곱은 앞에 숫자 더하기 뒤에 숫자, 앞에 숫자 빼기 뒤에 숫자로 인수분해 됩니다. 자, a제곱이고 팔십일은 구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구, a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두 번째, 사 엑스 제곱은 이 엑스를 제곱한 거고 y의 제곱, 제곱의 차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삼 번 구 에이 제곱은 삼 에이를 제곱한 거고 사 비 제곱은 이 비 전체를 제곱한 거죠. 자, 각각 제곱의 차 형태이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이 삼 에이 더하기 뒤에 이 비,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합차 공식의 역과정의 인수분해라 생각하시면 되죠. 팔십일 엑스는 구 엑스 전체의 제곱이고 사십구 와이 제곱은 칠 와이 전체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구 엑스 플러스 칠 와이, 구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값이 나옵니다.
사 번. 인수분해 이용하라 했는데 제곱의 차 형태이기 때문에 백일 더하기 구십구 곱하기 백일 마이너스 구십구 형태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첫 번째 거는 이백이고 두 번째 거는 곱하기 이니까 사백으로 간단히 계산이 되는 거죠. 이 번. 자, 마찬가지 제곱의 차니까 일 점 영오 더하기 영 점 구오 곱하기 일 점 영오 마이너스 영 점 구오 계산해주면 첫 번째 값은 이죠. 곱하기 두 번째 값은 영 점 일입니다. 계산하면 간단하게 영 점 이 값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다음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먼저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뒤에 더하기 k가 있는 거죠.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자, 이 상수항의 값을 잘 봐야 되겠죠. 이 상수항이 x계수 절반의 제곱과 일치해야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했잖아요. 즉 이 플러스 k 이 값이 x의 계수 삼의 절반 그것의 제곱과 일치해야 합니다. 절반의 제곱. 계산하면 k는 사분의 구에서 마이너스 이를 한 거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a, b 값이 있을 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유리화 먼저 해볼까요? 자, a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인데 유리화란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없애는 과정입니다. 자, 합차 공식 이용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삼에서 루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루트 삼을 제곱시키는 방법이죠. 자, 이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부호를 바꿔서 이 플러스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합차 공식 이용해서 앞에 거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뒤에 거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 되는 거죠. 분자는 이 플러스 루트 삼 그대로입니다. 분모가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은 결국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고 b도 간단히 해볼게요. b는 분모가 이 플러스 루트 삼 분의 일이기 때문에 자, 이 분모의 루트를 없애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같은 값을 곱해줄게요.
그렇게 되면 아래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뒤에 루트 삼의 제곱 하니까 삼이 되는 거죠. 분자는 그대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분모가 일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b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값으로 분모가 유리화되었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값을 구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값을 구해야 되는데 직접 대입하는 것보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잖아요. 여기에 대입하면 이 두 값이 부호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더 쉽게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두 개 값을 더하면 이렇게 나오고 빼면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b니까 부호 바꿔야 되죠? 얘가 마이너스니까요. 계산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차이 있는 거는 사라지니까 앞에 값은 사 곱하기 이번에 이 마이너스 이가 사라지니까 루트 삼 두 개죠? 이 루트 삼이 되고, 자, 사하고 이를 곱하면 팔 루트 삼으로 간단히 계산이 됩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칠십구 쪽입니다. 곱이 십이인 두 정수를 모두 찾아서 그 합을 구한 다음에 아래표를 완성하고 일 번, 이 번을 인수분해하라는 거죠. 먼저 곱이 십이인 두 정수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 십이. 그 다음 곱해서 십이고 더해서 팔이 되는 값은 이하고 육이죠. 곱해서 십이 더해서 팔이 됩니다. 이번에는 곱해서 십이 더해서 칠이 되려면 삼, 사, 십이 더하면 칠 맞죠? 그 다음 더해서 마이너스 십삼이 되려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면 되는 거죠. 이 두 수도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돼서 십이 맞잖아요. 자, 곱해서 십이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인 경우에는 더하면 마이너스 팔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나오면 곱해서 십이, 더해서는 마이너스 칠입니다. 자, 이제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더해서 칠, 곱해서 십이가 되는 경우 찾아볼까요? 더해서 칠, 곱해서 십이는 이 경우죠. 따라서 삼과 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더해서 마이너스 팔, 곱해서 십이인 경우도 찾아봅시다. 이 경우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 번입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더해서 마이너스 사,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는 경우인데 먼저 곱의 경우를 생각해 주는 거죠.
곱해서 이십일이 되는 경우는 칠, 삼, 이십일이죠. 더해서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칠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줘야 되겠고 앞에 x, x, x제곱은 x 두 개 곱한 거죠. 이렇게 써주고 인수분해는 이런 식으로 가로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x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 번. 자, x제곱은 x 곱하기 x죠. 십오는 삼, 오, 십오입니다. 운이 좋게 두 개 더하니까 정확히 팔이 맞아 떨어졌어요. 따라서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삼 번. 앞에 첫 번째 항은 x 곱하기 x입니다. 두 번째, 이십 와이 제곱인데 곱해서 이십 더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려면 십 곱하기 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실제로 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나오죠. 써줄 때는 가로로 써줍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십 와이, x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사 번. x제곱은 x를 두 번 곱한 겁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십팔 와이 제곱은 육, 삼, 십팔이죠. 육 와이, 삼 와이, 육, 삼, 십팔 와이 제곱인데 마이너스를 누구에게 붙여줘야 두 값을 더했을 때 플러스 삼이 될까요? 그렇죠. 삼 와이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두 개 더하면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자, 가로로 써주셔야 되죠. x 플러스 육 와이, x 마이너스 삼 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삼 번. 자, 곱해서 삼이 되는 경우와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는 경우를 먼저 찾고 x자로 곱한 후에 더한 값이 가운데 플러스 칠이 되게 만들어야 해요. 삼은 경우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삼, 일은 삼. 육에서 이제 맞춰줘야 되는데 칠은 구 빼기 이로 볼 수 있죠. 구를 만들 수 있어요. 삼, 삼은 구 빼기 이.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고 삼, 삼은 구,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면 플러스 칠 맞아 떨어지네요. 쓸 때는 삼 엑스, x 이렇게 써주고 자, 곱할 때는 x로 곱했지만 쓸 때는 가로로 쓰라고 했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었습니다. 이 번 곱해서 사가 되는 경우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를 찾아서 x자로 곱한 다음 더했을 때 플러스 삼이 되는지 봅시다. 자, 사, 일은 사로 할게요. 왜냐면 삼이 나와야 되는데 삼은 사 빼기 일이잖아요. 그래서 곱해서 일이 되는 경우 일, 일은 일인데 사 빼기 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가 위로 가야겠죠.
자, x제곱이니까 사 엑스, 일 엑스였을 거예요. x자로 이렇게 곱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x, 삼 엑스 정확히 일치합니다. 쓸 때는 가로로 써주죠. 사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과 같이 인수분해 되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곱해서 육 엑스 제곱, 곱해서 삼 와이 제곱이 되는 경우를 나열해 봅시다. 삼은 경우가 하나밖에 없어요. 삼, 일은 삼. 그래서 삼 와이, 일 와이 이렇게 나열해줬고, 육은 경우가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십일이 되고 여기 삼이 있으니까 십일은 구 더하기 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삼을 써주고 구를 만든 다음에 이를 이렇게 나열해주면 되겠죠. x제곱이니까 xx 이렇게 붙일게요. 그러면 삼, 삼, 구 엑스 와이 되고요. 이쪽은 이 엑스 와이 돼서 정확히 십일 엑스 와이와 맞아 떨어집니다. 쓸 때는 가로로 써줍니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삼 엑스 플러스 와이가 되는 거죠. 사 번. 자, 십이 엑스 제곱 곱해서 십이가 되는 경우와 곱해서 십 되는 경우, x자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삼이 되게 해야 됩니다. 자, 십이 되는 경우는 이, 오, 십으로 할게요. 경우가 좀 더 적은 것부터 생각해주면 쉽습니다. 자, 이십삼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러분 하셔야 돼요. 사, 삼, 십이 한번 해볼까요? 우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겠죠. 뒤쪽이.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니까 안 되겠네요. 지우고 위에다 삼을 쓰고 밑에다 사를 쓰면 아, 이제 되죠. 마이너스 십오 이쪽이 엑스엑스니까 엑스와이에다 사 엑스와 마이너스 이 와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와이로 맞아 떨어지잖아요. 쓸 때는 가로로 씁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사 번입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했는데 가장 먼저 공통인수가 보이면 공통인수로 먼저 뽑아내세요. 사와 a가 공통인수인 게 눈에 잘 보이죠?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사는 사, 일은 사. 두 개 더해서 플러스 삼이 되려면 마이너스가 일 쪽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사 에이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었습니다. 이 번.
숫자 오, 십육, 삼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니까 오는 못 빼요. 하지만 b는 뺄 수 있네요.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이 되고, 자, 오하고 삼은 경우가 하나씩이죠. 오, 일은 오, 삼도 경우가 하나예요. 근데 곱해서 x자 곱해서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니까 십오 더하기 일이잖아요. 삼, 오, 십오, 일. 부호는 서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야 되겠죠. 자, x제곱이니까 x 하나씩 붙여주고 뒤에도 y제곱이니까 y 하나씩 붙여주면 쓸 때는 가로로 쓴다. 결국 b 괄호하고 오 엑스 마이너스 y 일 생략했습니다. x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었습니다. 오 번입니다. 이 차식이 있는데 정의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대요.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인데 상수항을 잘못 본 거니까 일 차항은 제대로 본 거예요. 두 번째, 민수는 x의 계수를 잘못 봐서 이렇게 인수분해했대요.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인데 x의 계수를 잘못 본 거니까 상수항은 제대로 본 거예요. 그러면 원래 이 차식은 제대로 본 것들만 써봅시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었던 거죠. 이 이 차식 a를 바르게 인수분해하면 십은 오, 이, 십이고 더해서 플러스 삼이 되려면 마이너스는 이에 붙여야 되는 거죠. 인수분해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로 되었습니다. 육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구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일 와이 제곱인 직사각형 모양의 액자가 있다. 이때 가로의 길이를 알려줬으면 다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죠. 세로의 길이를 알 수 있잖아요. 자, 넓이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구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일 와이 제곱은 가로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와 세로의 값의 곱이에요. 그러면 세로 값을 아직 모르니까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를 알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인수 찾는 건 쉽죠. 오 엑스에 뭘 곱해야 십 엑스 제곱이 됩니까? 이 엑스를 곱해야 되는 거고 칠 와이에다가는 삼 와이를 곱해야 이십일 와이 제곱이 되는 겁니다. X자로 실제로 곱해보면 오, 삼, 십오 엑스와이에 십사 엑스와이, 정확히 이십구 엑스와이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물음표 세로에 들어갈 길이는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로 세로 더한 것에 두 배만 시켜주면 되겠네요. 가로 세로 동류항끼리 더하면 칠 엑스 플러스 십 와이고 그것을 두 배 해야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죠.
답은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수분해 소단원 세 개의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들을 다 풀어보았습니다. 양이 좀 많았는데요. 이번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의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으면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